학교 밖에 학교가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학생을 기다리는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 지역사회 선생님들과 함께 새로운 교육 모델을 만들어갑니다. 학생들은 설렘이, 학부모는 안심이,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에서 아이들의 미래에 대한 도전이 넘쳐납니다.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는 주말과 방학 중 학교 밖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초중고 학생들을 위해 돌봄과 다양한 진로 체험을 제공하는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는 다양한 지역사회 기관과 연계하여 학부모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또 하나의 학교입니다. 교육 경험의 장소를 학교 밖으로 확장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양질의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경기교육은 시설 공간 인프라의 경계를 넘어 교육 영역을 더 확장하고 있습니다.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는 2023년 경기도 30개 시군에서 104개 기관, 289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말 방과 후 학교는 돌봄이나 방과 후 프로그램이 필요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놀이, 인성교육, 예체능, 진로체험 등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학 방과 후 학교는 초중고 학생들이 미래 신산업, 인성교육, 독서교육, 진로체험 등 방학 중 단기 집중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에서는 체육교육으로 수영, 축구, 야구, 필라테스, 생활체조, 탁구 등 다양한 체육활동이 각 지역에서 이루어지며 예술교육으로는 토탈공예, 도자기 만들기, 오케스트라, 가야금 등 다양한 꿈을 꾸게 되었고 인문 인성교육으로 그림책 독서, 한국사, 영어, 다도, 예절 인성교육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미래교육으로 AI 코딩, 창의 로봇, 드론 축구, 3D 펜 등을 배우며 미래에 대한 설렘을 갖게 되며 진로 교육으로 스포츠 레저 직업 체험, 특수 분장사, 나는 바리스타, 셰프 체험, 목공예, 도시농부 등 다양한 체험을 하게 되었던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는 아이들에게 교육의 재미와 다른 학교 친구들과 공동체, 꿈에 대한 전문적 배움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매일 평범한 일상에 새로운 설렘과 자극을 주었던 주말 방학 방과 후 학교. 아이들의 웃음엔 이유가 있습니다. 교육의 다양성, 교육의 활력이 필요합니다. 미래 교육의 중심, 새로운 경기 교육이 아이들의 밝은 에너지가 넘치는 교육을 만들겠습니다. 자율, 균형, 미래를 향해 새롭게 나아가는 경기교육. 경기도 교육청이 아이들에게 새로운 교육으로 한 발 더 다가서겠습니다.